시월 십육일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돌이켜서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두 증거판이 있었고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고 글자는 하나님께서 친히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에게 일어난 상황을 알지 못하고 있었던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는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난다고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말하기를 이것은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이것은 노래하는 소리로다 고 했습니다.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봤습니다. 크게 노한 모세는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렸습니다. 모세의 분노는 인간적인 감정이라기보다 거룩한 분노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근거한 죄악에 대한 의로운 분노입니다. 그런 후에 모세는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우상숭배가 저주와 고난과 멸망을 가져다 주는 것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하고 우상의 허망함을 깨닫게 하기 위해 그것을 마시게 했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했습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 것을 강력하게 요구했고 아론은 수동적으로 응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이 범죄를 앞서 이끈 자로 아론을 질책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 이끌어야 할 사명을 가진 지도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아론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아론은 모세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로 인정하기에 비록 형이지만 내 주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회피하고 잘못을 백성들에게 전가하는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이어서 말합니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했습니다. 왜냐하면 지도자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지도자 아론에게 책임이 있는 겁니다. 백성들이 방자함으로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외쳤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모세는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함으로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송아지 우상숭배에 참여하지 않은 자들과 순간적인 실수로 우상숭배에 참여했지만 곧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온 자들을 불렀습니다. 레위 자손이 다 모여서 모세에게로 갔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고 했습니다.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했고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삼천 명가량은 모세가 하나님께로 올 자를 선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까지도 회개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모세가 말하기를 각 사람이 자기 아들과 자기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헌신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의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게 이행함으로 자신들을 거룩하게 구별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범죄한 자들을 처단함으로써 거룩하게 구별된 것을 말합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모세는 우상숭배의 죄가 큰 죄를 범한 것임을 다시 언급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속죄가 필요함을 인식했습니다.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용서받아야 함을 인식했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다시 나아갔습니다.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세우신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의로운 자들의 명부, 곧 생명책에서 자신의 이름을 지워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바울 역시 자기 형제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이 저주받기를 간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응답하십니다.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하나님은 죄를 지은 자는 그 자신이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사람으로 인해 대신 형벌을 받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말하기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갈 것이니 모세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곳으로 인도하여 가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죄에 대한 보응은 반드시 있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백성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기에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셨습니다.